어느 것이 길인지
어느 것이 진리인지 아무것도 알 수 없었네. 주님 없이 살아가는 모든 삶 실패와 좌절뿐이네. 사랑하는 나의 주님, 내 영혼 눈을 뜨게 하소서. 열려라 해바다 열려라, 눈을 뜨게 하소서. 죄악으로 어두워진 나의 영혼을, 나의 눈을 뜨게 하소서. 아무것도 알 수 없고 아무것도 볼 수 없고 아무것도 들을 수 없네. 세상에서 방황하며 이리저리 헤매일 때 사랑하는 주님 만났네. 어두웠던 나의 눈이 열리고 막혔던 귀가 열리네. 답답했던 나의 마음 열리고 나의 영혼 알리네. 열려라 해바다 열려라, 눈을 뜨게 하소서. 죄악으로 어두워진 나의 영혼을, 나의 눈을 뜨게 하소서. 사도신경으로 신앙고백 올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나의 죄를 씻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다시 성케 하기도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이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를 정케 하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사죄하는 증거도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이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의 죄 속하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는 공로 없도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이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평안함과 소망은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의 의는 이것뿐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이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영원토록 내 할 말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의 찬미 제목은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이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할렐루야. 오늘 우리들에게 주신 말씀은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일 절과 삼십이 절이고요. 제가 가진 성경은 신약성경 백오십구 면이 되겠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일 절과 삼십이 절입니다. 매우 짧음으로 우리 다 같이 큰 소리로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일 절과 삼십이 절입니다. 자, 시작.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아멘. 오늘 말씀의 주제는 참 진리로 참 자유를 얻읍시다 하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간의 삶이요, 어, 태어나면서부터 어, 죽기까지 딱 두 가지로 나, 나눠요. 인간의 삶의 그 불, 부류가 딱 두 가지인데 그 하나는요, 잘 살고 못 살고가 아니에요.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잖아. 아우, 저 사람은 태어나서 잘 살고 저 사람은 태어나서 왜 이렇게 지질이 못 사냐. <laughs> 아프고 건강하고가 아니에요. 짧게 살고 길게 살고가 아니에요. 어, 저 사람은 장수했대. 어머, 저 사람은 왜, 왜 단명하고 저러냐. 또 유명하고 유명하지 않고 이름이 있고 이름이 없고가 아니에요. 바로 인간의 부류의 삶, 삶이 딱 두 가지 부류로 나누는데 그것은 바로 예수 믿는 자의 삶과 예수 믿지 아니하는 살, 자의 삶으로 바뀐다, 나눈다는 것이에요. 이것이 나의 시선이 아니고 사람들의 시선이 아니에요. 어떤 유명한 철학자의 시선도 아니고 어머 권세자의 시선도 아니에요. 이 시선은요, 예나 지금이나 동일하게 불변하시는 하나님의 시선이에요. 하나님 눈에 무엇으로 보일까요? 어, 너 왜 이렇게 못 살았니? 너 왜 이렇게 잘 살았니? 너 왜 이렇게 건강했니? 너 왜 이렇게 약했니? 약해 빠졌니? 이게 아니에요. 어, 너 예수 믿었구나. 너 왜 안 믿었니? <laughs> 다 이걸로 나눈다는 거예요. 이게 인간의 삶의 부류예요. 이렇게 나눠진 인간의 삶은 다시 두 가지 삶으로 또 두 가지 삶의 형태로 나뉩니다. 뭐냐면 전전긍긍의 삶, 그리고 자유함의 삶이에요. 모든 면에서 자유한 거야. 아유, 밥이 있든가 마시든가 쌀이 있든가 마시든가 아프든가 마시든가 뭐 잘 살든가 뭐 못 살든가 뭐, 뭐 내일 죽든가 오늘 죽든가 이제 내가 죽어도 하나님 위해서 살고 이제 내가 살아도 하나님 위해서 살고 이종, 이런 종류의 삶과 전전긍긍의 삶. 내가 그동안에 지은 죄가 무지무지하게 많은데 말이야. 야, 요때쯤이면 하나님이 나를 치지 않을까? 아, 가만 있어봐. 텔레비에서 뭐 암이 어쩌고 저쩌고 뭐, 뭐 보험을 들으라 난리 오도방정을 치는데 어머나, 얘 나 그렇게 되면 어떡하니? 어머, 삼십 퍼센트가 암이래. 어머, 오십 퍼센트가 암이래.
이걸 전전긍긍의 삶이라고 해요. 인간의 삶의 형태예요. 누구나 지금 겉보기에는 멋있고 넥타이 메고 있는 것 같지만 천만에 그 속을 들여다보면 딱 이 두 가지로 나눠요. 나는 모든 것에서 자유해. 내가 죽든가 살든가 병들든가 마시든가 어, 나 가난하든가 내일 아침에 쌀 떼거리가 없든가 나는 자유해. 왜? 하나님이 먹여 살리실 거니까. 그런데 이거 다 가지고도 가만 있어봐. 이거 내가 이 재산 다 놓고 죽으면 어떡하냐? 전전긍긍의 삶이에요. 예수 믿지 않는 삶은요, 전전긍긍의 삶이 될 수밖에 없어요. 왜? 물가에 내놓은 애요. 아, 뭐, 뭐, 기댈 곳이 있어야지. 기댈 곳이 없잖아요. 실질적으로 이 사람이 고난을 당하고 이런 사람들이 예수 믿지 않고 고난을 당하고 환난을 당했을 때는요, 실질적으로 기댈 곳이 없어요. 어디다 하소연할 거야? 어디다 기댈 거야? 누가 알아줘? 사람이요. 세상 천지에 불변, 아주 그 불변하게 야멸찬 게 사람이에요. 남의 집이 불타고 있는데 가서 구경한다니까. 그걸 뭐라 그래? 불구경한다 그래. 남이, 남이 물에 빠져 죽었는데 건질 생각 안 해요. 가만 있어봐. 딱 머리에 스치는 생각이, 어머나 내가 저기 들어와서 같이 죽으면 어떡하지? 이게 인간이에요. 누가 아파가지고 병원에 있대. 어머 그런가 보다. 어머 나 발에 지금 가시 찔렸어. 이게 인간이에요. 이렇게 무섭고 야멸찬 게 인간이에요. 이럴 때 우리가 누구를 기대요? 우리가 환난을 당하고 곤란을 당하고 우리가 아프고 우리가 가난할 때 누구를 기대, 기대해야 돼요? 사람에게 기대요? 웃겨요. 남 잘, 잘 안 되는 거 바라는 게 인간이에요. 다는 아니겠지만 예수님 자 빼놓고. 세상 사람들은요, 우리가 무너지길 원해요. 그 왜 그러냐고요? 왜 예수 믿는 사람은 그럼 어, 그, 어, 그 사람들이 곤란 당하는 거, 환난 당하는 거 어, 싫어하고 기도하는데 왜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은 그걸 기뻐하냐고요? 이유가 있어요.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요, 예수 그리스도가 그 안에 있어요. 그러면 그 안에 계시면 예수 그리스도가 남 안 되는 거 너 기뻐하고 박수치라고 가르치잖아요. 저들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가르치죠. 그러니까 자기 스승 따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아픈 사람을 위해서, 그 가난한 자를 위해서, 그 환난 당할 자를 위해서 기도해요. 그런데 예수 안, 안 믿는 사람들은 어떤지 아세요? 그 아비가 누구예요? 사람은 질그릇이라 그랬죠. 그 속에 무엇을 담느냐가 문제인 거예요. 아무것도 안 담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귀신을 담든 하나님을 담든 둘 중에 하나예요. 그러면 귀신을 닮, 담으면 어떻게 돼요? 귀신이 인간 잘 되는 거 바래요? 어떻게든 잡아쳐가지고 물귀신처럼 끌고 가는 게 귀신이에요. 그러면 이 귀신이 그렇게 얘기를 해요. 야, 너 저기 물에 같이 들어가면 빠져 죽어. 너부터 살아야지. 나를 위하는 것 같지만 천만에. 얘, 너 저 사람 어려운 사람 도와주면 너 네 돈이 손해나. 너부터 살아야지. 나 위하는 것 같죠? 강아지 뿔이에요.
자, 예수 믿지 않는 삶은요, 언제 무엇이 어떻게 어, 당할지 전전긍긍의 삶이 돼요. 늘 공포와 공포에 떨어요. 내일 아침 어떻게 될까? 밤새 안녕하세요? 불안과 어머나 어떡하지? 나도, 나도 어, 저렇게 환난을 당하면 어떡하지? 나도 곤란을 당하면 어떡하지? 내 이 돈이 떨어지면 어떡하지? 그리고 회한과 아우 내가 그때 그 땅을 샀어야 돼. <laughs> 그리고 실패의 삶이에요. 이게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의 삶의 형태예요. 그러나 예수 믿는 자의 삶은요, 참 자유가 있어요. 왜? 예수 그리스도 자체가 참 자유를 주시려고 온 거예요. 이런 모든 불안과 공포에서, 모든 가난의 역경에서, 영과 육의 모든 공포에서 우리를 해방시켜 주려고 오신 게 예수 그리스도예요. 아, 그냥 오셨어요? 맹으로 오셨어요? 본문 삼십이 절에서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말씀하셨어요. 그죠? 진리를 알아야 그 진리로 말미암아 우리가 자유롭게 된다는 그 말씀이잖아요. 그렇다면 진리를 알아야 우리가 자유할 수 있으니 진리를 만나고 찾아야 되겠죠. 그래야 우리가 자유케 되니까요. 내가 나를 위해서 이제 진리를 찾으러 가봅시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서 이어서 같은 맥락으로 말씀하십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진짜 진리가 충만하고 은혜가 충만하신 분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는 거예요. 인간은 없다는 거예요. 즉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독생자시요 딱 하나뿐인 아들이시요 하나님의 말씀이 직접 육신으로 나타나신 예수님. 예, 성육신이라 그래요. 그거를. 예, 우리가 우리 가운데 살아 계시는데 그 육신으로 나타나신 분이 즉 예수 그리스도시고 우리에게 직접 오셨는데 은혜를 가지시고 하나님의 진리가 충만하게 가지고 온전한 진리, 정말 흠 하나 없이. 세상의 법도요 어제 틀리고 오늘 틀려요. 세상의 모든 일들이요 그때는 정의인 것 같은데 나중에 보면 불, 부, 부정이고요. 그거는 부정인 것 같은데 나중에 보면요 정의가 돼버려요. 이런 뒤죽박죽의 그런 세상 진리가 아니에요. 온전한 진리, 참진리, 절대 불변하지 않는 이것만이 인간이 살게 된 진리, 그것을 참진리라 그래요. 이것을 가지고 오셨다는 거예요. 왜? 우리가 진리를 모르니까. 진리를 모르면 어떻게 돼요? 다 지옥 가니까. 그래서 피를 흘리면서 오셨다는 거예요. 예수님 자신이 진리이신 것을 확증하는 말씀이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있는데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곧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말씀하셨어요. 진리란 것은 참된 진리, 진리의 지식을 말하는데, 사람이 예수님 말씀의 진리로 참된 도리를 지켜야 예수님 안에 있는 생명을 얻을 것이요, 생명을 얻었으니 죽지 않는 영생을 얻을 것이요, 죽지 않는 영생을 얻은 자가 있을 곳이 천국이니 천국에 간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진리를 외면하고는 아버지 나라의 천국에 갈 수가 없다는 뜻이에요. 왜? 생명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천국에 갔으니 하나님 아버지를 배울 건 당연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무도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일단 가야 될 거 아니에요. 일단 우리가 진리를 모르면요, 진리를 모르는 사람, 진리를 왜곡하는 사람들, 그, 예, 늑, 늑대인데 양의 탈을 쓴 늑대, 밀가루 쭉쭉 바른 늑대, 이런 늑대들에게 잡혀먹어요. 무엇이 진리인지를 반드시 알고 넘어가야 안 잡혀먹어요. 사람이요, 호랑이 굴에 들어가도 정신만 반짝 살아있으면 사는 거예요. 그런데 이 정신줄을 놓게 돼요. 왜? 진리를 모르니까, 어느 것이 진리인지 모르니까, 이것도 맞는 것 같고 저것도 맞는 것 같으니까, 그러니까 줏대가 없는 거죠. 그러면 넘어가요. 지금부터 열거해드리는 진리, 참된 도리 외에는 모든 것이 진리가 아닌 불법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될 거예요. 진리는 첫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요한복음 십칠 장 십칠 절에서 저희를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하나님은 우리가 건강하고 그리고 예쁘고 그리고 부유하고 그리고 아주 잘 되길 바라세요. 형통하길 바라시, 바라시는 거예요. 모든 형통과 건강함과 영육의 강건함과 이 모든 것들이 누구에게서 나왔어요? 인간 세상에 있는 이 단어가 어디에서 나왔어요? 아버지께로 온 거예요. 모든 좋은 것이 하늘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온다는 거예요. 그러니 아버지의 말씀 외에는 진리가 없어요. 사람이요, 진리를 따라가지 않으면 반드시 구덩이에 넘어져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 마음이, 어머 나는 니네가 잘 되기를 원해, 니네가 건강하기를 원해, 니네가 행복하기를 원해, 그 말씀으로 말미암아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신 거란 말이에요. 그걸 보신 거란 말이에요. 그럼 우리가 반드시 하나님 말씀이 진리인 것을 알고 넘어가야 돼요. 아버지 말씀 외에, 하나님 말씀 외에 다른 것을 가리키는 것들은 다 거짓 선지자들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가 또한 참된 진리인데, 조금 전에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서 내가 곧 진리요 생명이요 나를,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고 분명히 말씀하셨잖아요. 그 다음에 진리가 뭐냐면 성령님이에요. 요한복음 요한 일서 오 장 칠 절에서 물과 피로 오신 예수님을 증거하시는 이는 성령이다. 즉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과 예수 그리스도가 너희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는 것을 증거하시느니, 어 내가 그거 알아, 내가 보증할게, 그분이 참 진리셔 하고 진리를 진, 진리로 인정하시는 분이 진리이신 성령님이라는 거예요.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들을 진리 가운데로, 복음 가운데로, 예수 그리스도 가운데로, 가운데로 인도하신다고 말씀하셨어요. 복음, 그 다음에 복음이에요. 복음이라는 건요, 복된 말씀, 즉 하나님의 성경을 말씀하세요. 갈라디아서 이 장 오 절에 복음의 진리로 항상 있게 하려고 우리를 부르셨다. 성경과 함께 하시면 돼요. 하나님 나라의 그 말씀이요, 저 하늘가에 있는 게 아니고 저 땅끝에 있는 게 아니에요. 너희가 무슨 예전에 처음에 그, 어, 그 복음이 우리나라에 처음 들어왔을 때는요, 부산에서부터 평양까지 성경 공부하러 갔어요. <laughs> 부산에서 평양은 끝에서 끝이에요. 하나님 말씀은요, 저 하늘 끝에 있는 거 아니고요, 저 해변가 끝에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 안에 있어요. 우리 손에 있어요. 그것이 여러분이 지금 가지고 계신 성경이에요. 거짓 이단이 우리가 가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의 자유를 빼앗고 다시 마귀의 종을 삼고자 해요. 예수 그리스도 잘 믿다가 어느 날 갑자기 뭐래? 뭐, 뭔 이단이 됐대? 뭔 삼단이 됐대? 뭐래? 이게 뭐냐면 자유를 빼앗고자 우는 사자처럼 다녀요. 마귀가 그냥 터덜터덜 걸어다니는 거 아니에요. 오늘은 저걸 어떻게 잡지? 나는 자는데 쟤네들은 잠, 잠도 안 자고요. 밤새도록 고민해요. 하면서 제 약점이 뭐냐? 아우, 쟤를 어떻게 해야 넘겨드리지? 야, 니네들 일로 와봐. 내가 쟤를 넘겨드리려고 하는데 어떡하면 좋으니? 아주 머리를 모아서 상의하는 게 귀신들이에요. 그 집단들이에요. 이렇게 상의를 해가지고는요, 멀쩡히 앉아서 예배드리는 애들, 멀, 멀쩡히 앉아서 예배드리는 장, 사, 성도들을 꼬드겨요. 약한 부분을 찝어서 갑자기 병을 주든가 갑자기 가난하게 하든가 이래가지고 잡아가는 거예요. 우리 안에 있는 자유, 그동안에 참 예수 그리스도 믿으면서 정말 주 안에서 건강하고 주 안에서 참 자유를 얻고 아무 고통도 없고 재앙이 와도 기쁘고 뭐 아파도 감사하고 내가 죽어도 감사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이것들이 겁을 주면서 공포를 주면서 위협을 가하면서 우리를, 우리의 자유를 빼앗고 데려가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복음이 없이는요, 우리가 또한 넘어지게 되었어요. 우리 복음의 진리, 여러분이 가진 그 성경의 말씀 외에 있는 것은 다 거짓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 거짓에 넘어가시면은 말은 그럴듯해요. 세상에 친절한 게 누군지 아세요? 이 땅에서 제일 친절한 게 귀신이에요. 아, 엄청 친절해. 아주 나를 위하는 듯이 아주, 얘, 너 성경 공부 그만해. 너 그러다 눈 빠지겠다. 야, 짓물르겠다. 야, 아유, 너 저 찬양 공부 그만해. 아우, 너 목소리 나가. <laughs> 별의별, 별의별 수단으로 다 꼬드겨요. 세상에 친절해요. 그러나 그 친절함 뒤에 감춰진 그 무서운 호랑이 발톱을 우리는 볼 줄 알아야 돼요. 그것을 영안이라고 그래요.
시편 백십구 편 백사십이 절에서 주의 의는 영원함으로 주의 법은 또한 진리로소이다. 우리는 하나님의 법을 섬기길 참 싫어해요. 이거 하지 말라, 저거 하지 말라. 아우 내가 뭐 신이야. 아우 내가 어떻게 그런 걸 다 지켜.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요. 그러나 사람은요, 어머니 안에 있을 때 제일 행복하고 제일 평안하듯이 어머니가 보호해 주니까 태아를 보호하잖아요. 하나님 안에 있을 때 참 자유가 있고요. 그 참 자유로 말미암아 인간은 참 만족이 있는 거예요. 만족이요, 방종함으로 팍 풀어져서 자유가, 그거는 방종이라 그래요. 그 안에선 자유가 없어요. 언제 잡혀갈지 모르는데, 내가 내 마음대로 일 저, 저지르고 다니다 언제 징역 갈지 모르는데 뭔 자유가 있어요. 시편 백십구 편 백오십일 절에서 여호와여 주께서 가까이 계시오니 모든 주의 계명은 진리니이다. 그래서 말씀하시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은 우리를 우리 발의 등이고 빛이기 때문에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하세요. 절대 넘어지지 않도록 해. 왜? 우리를 행복하기 원하니까, 우리가 건강하기를 원하니까, 우리가 잘 살기를 원하니까, 우리가 이 땅에서 정말 감사가 넘치기를 바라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예수 그리스도 자신을 위해서, 하나님의 하나님 자신을 위해서 우리가 행복하기를 원하는 거예요. 왜? 우리가 불행하면 하나님께 감사 영광 올려요? 안 올려요? 안 올리잖아. 그런데 하나님이 제일 좋아하시는 거 뭐? 어머 하나님 감사해요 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불행하면 감사가 올라가요? 안 올라가요? 안 올라가잖아. 하나님이 하나님 위해서 그 감사해요 하는 그 소리를 듣기 위해서 우리에게 행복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그 행복을 주시기 위해서 계명을 주시는 것이지, 이거 하지 마 저거 하지 마 하는 것이지 우리가 불행하라고 그걸 하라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어머니가 아버지가 우리들에게 도, 도둑질 하지 말라고 그럴 때 그 사람은 행복하지 말라 그러는 거예요? 행복하라고 그러는 거예요. 잘못하면 사식 넣어주니까 본인도 괴롭잖아요. 아비된 입장으로. 시편 백십구 편 백육십 절에서 주의 말씀의 강령은, 강령이라는 것은 일이 으뜸이 되는 줄거리, 우리의 등뼈와 같은 거예요. 강령은 진리오니 주의 모든 규례가 영원하리이다. 이 세상에서요 모든 방언도 사라지고 다 사라져요. 은사도 사라지고. 그러나 이 땅에서 절대 사라지지 않는 게 있어요. 모든 율법과 그리고 사랑이에요. 율법을 무너뜨리고 은혜로만 간다? 율법을 무너뜨리고 사랑으로만 가겠다? 율법 없는 자는 사랑도 없어요. 도둑질하는 자가 남의 물건, 남을 사랑하지 않는데 도둑질하는 거잖아요. 남을 사랑하는 자는 도둑질 안 해요. 간음하는 자? 그, 그 여인, 그 남, 남자의 영혼을 사랑하면 절대 그 짓 안 해요. 그러니까 뭐예요? 사랑이 없는 거잖아요. 하나를 어기면 두 개를 어기는 거예요. 그러면 율법으로 지어지지 않은 성은요, 사랑이 있다는 건 거짓말이에요.
우리가 이 진리를 얻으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얻고 싶은데요. 그러면 그 안에 모든 행복이 있다는데요. 나 그 예수 그리스도 좀 얻게 해주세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요한복음 일 장 십칠 절에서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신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라. 즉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 자유를, 참자유를 얻을 수 있다는 거예요. 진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었기 때문에 진리를 얻으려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되는 것이고 그러면 진리를 얻는 거예요. 이 진리가 무슨 일을 하게 되기에 진리를 얻어야 될 것이, 것일까요? 값없이 돈 없이 아무나 와서 진리를 살 수 있는데 이 진리를, 진리가 하는 일이 뭐예요? 오늘 본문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에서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한다 그랬어요. 자, 인류 역사가 시작되는 날부터 지혜를 찾는 사람들 많았어요. 정의를 부르짖는 사람들 참 많았어요. 이래야 삽니다. 저래야 삽니다. 이래야 우리가 독립합니다. 뭐 난리가 났었죠. 정의의 투사들이 많았어요. 또 최고로 어, 내세운 이념이, 인간의 최고의 이념이 뭐냐면요, 자유를 위해서입니다. 자유를 위해서. 이게 인간의 최고의 이념이에요. 그런데 제이 차 세계대전 당시에 루즈벨트 미국 대통령이 있었어요. 이 대통령이 첫마디에 뭐라 그러냐면 이제 이 차 세계대전이 터지게, 터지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 전쟁에 사람들을 참여시키기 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말을 해요. 아, 나는 자유의 내용, 내용을 가지고 지금 여러분 앞에 섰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 전쟁은요, 첫 번째가 우리가 자유를 얻기 위해서인데 그 첫 번째의 자유가 양심과 사상의 자유, 마음대로 생각할 수 있는 자유, 그 다음에 집회와 언론의 자유, 그리고 출판의 자유입니다. 그리고 공포에서의 자유입니다. 뭔 공포인지 잘 모르겠지만 좌우지간 다시는 침, 침략 안 한다는 거겠죠. 뭐 전쟁이 안 일어나겠다는 거죠. 그 다음에 빈곤의 자유였어요. 아, 여러분, 이 전, 전쟁에 여러분이 참여하시면 한, 단 한 명도 가난한 사람이 없을 것입니다. 왜? 남의 게 내 거니까. 전쟁 그래서 하는 거잖아요. 뺏으려고. 그래서 싸우는 거잖아요. 자, 그리고 이 차 대전이 끝났어요. 이 자유는 어느 것 하나도 찾아오지 않았어요. 전쟁에 반대했던 사람들은 징역을 갔었고, 전쟁으로 인해서 피폐했던 땅과 피폐했던 하늘은 먹을 걸 내지 않았어요. 그리고 공포? 또 전쟁이 일어날 것 같은, 제삼 차 대전이 일어날 것 같은 조짐이 계속적으로 이 차 대전 끝나고부터 지금까지 있어요. 출판, 양심, 뻑하면 자기에게 반대되는 인물을 숙청하거나 죽여버려요. 어디서나 작은 자의 목소리, 연약한 자의 목소리, 참된 자유, 자유자의 목소리는 죽고 묵살됐어요. 공포는 그대로 존재했고요.